당신은 부자가 될 사람인가요? 같이 출근하고 같이 퇴근하고 같은 월급을 받는데 이상하게 누군가는 여유가 있고 누군가는 늘 빠듯합니다. 누군가는 돈이 나를 따라온다고 말하고 누군가는 돈은 왜 늘 내 곁을 지나갈까 한숨을 쉽니다. 혹시 당신은 어느 쪽인가요? 오늘은 부자가 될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부자가 되는 건 복권처럼 갑자기 찾아오는 행운이 아닙니다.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쌓이는 생각의 습관과 행동입니다. 지금부터 돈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사람들의 열 가지 공통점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당신은 몇 가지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일. 돈을 목표가 아닌 도구로 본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고 싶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부자가 될 사람은 돈으로 내가 어떤 삶을 만들고 싶은가를 먼저 생각합니다. 한 재무 컨설턴트는 이렇게 말했어요.
부자는 돈을 벌기 위해 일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일을 지속하기 위해 돈을 관리합니다. 돈을 인생의 주인이 아닌 삶의 조력자로 볼 때 돈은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가능성의 수단이 됩니다.
이. 돈의 흐름을 본다. 부자가 될 사람은 지출만 보지 않습니다. 돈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는지 그 흐름을 봅니다. 예를 들어 매달 커피값이 십만 원이라면 절약해야지가 아니라 이 십만 원이 내 행복과 효율 중 어디에 쓰이고 있지? 라고 묻습니다. 부자는 줄이는 것보다 흐름을 바꾸는 법을 아는 사람입니다. 삼. 배움을 멈추지 않는다. 공부는 학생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부자들은 끊임없이 배우는 어른입니다. 오십 대의 재무 공부를 다시 시작한 한 남성은 이렇게 말했죠.
예전엔 돈이 나를 이끌었지만 지금은 내가 돈의 흐름을 이해하니 두렵지 않습니다.
책, 강의, 그리고 사람. 부자들은 세 가지를 통해 배우고 배운 것을 바로 실천에 옮깁니다. 사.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다. 주식이 떨어졌다고 부동산이 흔들렸다고 공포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들은 숫자와 원리로 판단합니다. 감정은 인간의 본능이지만 돈은 감정을 모릅니다. 냉정함이 바로 부의 필수 근육입니다. 오. 비교하지 않는다. 부자가 될 사람은 남의 차, 남의 집, 남의 자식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의 시선은 오직 어제의 나에게 향해 있습니다. 나는 지난달보다 현금 흐름이 좋아졌는가? 나는 어제보다 조금 더 나은 선택을 했는가? 이 질문이 비교를 끊고 자존감을 키웁니다. 육. 시간의 가치를 안다. 돈보다 중요한 건 시간입니다. 부자들은 시간의 주인이 되려 노력합니다. 스스로 모든 일을 하려 하지 않고 자신의 에너지를 더 큰 일에 쓸 수 있도록 분배합니다. 직접 하는 대신 시스템을 만들고 사람을 신뢰합니다. 칠. 습관의 힘을 믿는다. 부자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들의 공통점은 작은 습관을 무섭게 지킨다는 점입니다. 하루 오천 원 저축, 아침에 감사 일기 쓰기. 누군가에겐 사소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복리로 쌓입니다. 팔. 책임을 외부에 돌리지 않는다. 경제가 어렵다고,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회사가 문제라고 남 탓을 하지 않습니다. 운이 아니라 태도, 그 태도를 결정하는 건 나, 바로 내가 주인이라는 믿음입니다. 구. 돈 이야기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부자는 돈 이야기를 탐욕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돈은 삶을 관리하는 언어입니다. 돈을 숨기거나 피하면 결국 돈이 당신을 피합니다. 오히려 돈을 투명하게 대하고 계획을 세우는 사람에게 돈은 머무는 법을 배웁니다. 십. 나눌 줄 안다. 돈은 써야 흐릅니다. 부자들은 주는 사람이 결국 더 많이 얻게 된다는 걸 압니다. 김승호 회장은 돈의 속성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치 있는 곳, 좋은 곳에 쓰인 돈은 그 대우에 감동해 다시 다른 돈을 데리고 찾아온다. 이 문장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돈의 순환 원리를 설명하는 말입니다. 좋은 곳에 쓴 돈은 관계와 신뢰 그리고 기회로 돌아옵니다. 그게 바로 부자들의 진짜 나눔 방식이죠. 기부나 후원뿐 아니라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건네거나 함께 성장하려는 마음을 나누는 것도 부의 순환입니다. 결국 부자란 돈이 머무는 사람이라기보다 돈이 찾아오고 싶어지는 사람입니다. 이게 바로 돈이 머무는 사람들의 열 가지 습관입니다. 이어서 이런 습관을 가진 사람들의 심리적 공통점과 전문가들이 말하는 부자의 사고방식에 대해 이어가겠습니다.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돈이 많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지능이 아니라 사고의 구조에 있다. 즉, 부자가 될 사람들은 돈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다릅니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다섯 가지 심리 프레임이 존재합니다. 일. 결핍의 프레임이 아닌 성장의 프레임을 가진다. 가난의 심리는 없음에 집중하고 부의 심리는 만들 수 있음에 집중합니다. 심리학자 캐럴 드웩의 성장 마인드셋 이론에 따르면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실패를 능력 부족이 아니라 학습의 과정으로 봅니다. 예를 들어 투자를 실패했을 때 나는 역시 재능이 없어가 아니라 이번엔 시장의 흐름을 제대로 읽지 못했네, 다음에 보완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죠. 이 작은 사고의 차이가 장기적으로는 자신감, 도전, 회복력을 키웁니다. 이. 통제 가능한 것에 집중한다. 부자들은 경제 상황, 금리, 정치 같은 변수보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선택을 우선합니다. 그들은 결정권이 내 안에 있다는 신념을 갖고 있고 이 신념이 불안을 줄이고 행동력을 높여줍니다. 삼. 돈보다 가치를 본다. 부자의 공통점은 돈 자체를 쫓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들은 돈이 흘러가는 이유, 즉 가치를 봅니다. 가치가 생기는 곳에 돈이 모이고 돈을 중심으로 행동하면 오히려 가치가 사라집니다. 이것은 실제 시장 원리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에게 세상은 자연스럽게 보상을 줍니다. 사. 두려움을 준비의 신호로 받아들인다. 부자가 될 사람들은 두려움을 도망칠 신호가 아니라 준비하라는 신호로 해석합니다. 투자를 앞두고 불안할 때 이건 하지 말라는 뜻인가가 아니라 이건 공부가 더 필요하다는 뜻이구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감정을 데이터처럼 분석합니다. 감정이 내 편이 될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더 멀리 갑니다. 오. 관점의 확장을 게을리하지 않는다. 부자가 될 사람들은 돈의 기술보다 생각의 크기를 넓힙니다. 독서, 대화, 여행, 관계. 이 모든 게 돈 공부입니다. 그들은 언제나 이건 나에게 어떤 시야를 줄까를 묻습니다. 돈은 결국 생각의 그릇만큼 담기는 법이니까요. 결국 부자가 되는 사람들의 심리에는 공통된 철학이 있습니다. 그들은 돈을 쫓지 않습니다. 대신 돈이 머물고 싶어하는 태도와 환경을 만듭니다. 이처럼 부자가 될 사람들의 공통된 심리에는 명확한 방향성이 있습니다. 그들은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도 두려움 대신 배움을 선택하고 불만 대신 통제를 선택하며 비교 대신 성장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모든 생각과 태도가 머릿속에만 남아있다면 현실은 바뀌지 않습니다. 이제 그 마음을 행동으로 옮길 시간입니다. 지금부터는 실제로 부의 마인드를 우리 삶 속에서 실천하는 방법, 즉 리셋 전략 삼 단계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 단계. 돈의 흐름을 눈으로 보기, 가계부가 아닌 지출 지도 만들기. 많은 사람들이 돈을 모으려면 가계부부터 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가계부는 기록이지 통찰이 아닙니다. 진짜 부자는 돈이 어디로 왜 흘러가는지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 한 달간의 지출을 항목별로 묶어보세요. 생존비, 감정비, 투자비 이렇게 세 가지로만 나눠도 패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생존비는 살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비용, 감정비는 스트레스 해소나 보상 심리로 쓰는 돈, 투자비는 나를 성장시키는 곳에 쓰는 돈입니다. 이 세 가지 비율을 한눈에 보면 나는 내 삶을 위해 돈을 쓰고 있는가 아니면 감정에 휘둘려 돈을 쓰고 있는가가 보입니다. 직장인 오십이 세 정모 씨는 매달 월급이 들어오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지출 지도를 만들고 나서 자신이 감정 소비에 매달 사십만 원 넘게 쓰고 있음을 깨달았죠. 그 후 그 돈을 미래의 나에게 주는 보상으로 바꿔 이티에프 자동이체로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일 년 후 그는 돈을 아낀 게 아니라 돈의 방향을 바꾼 사람이 됐습니다. 이 단계. 배움 루틴을 설계하기, 매일 십 분의 부자 공부.
돈은 공부의 깊이만큼 머뭅니다. 부자들은 돈을 다루는 기술보다 돈을 바라보는 관점을 꾸준히 넓힙니다. 공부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매일 십 분이라도 경제 뉴스 한 꼭지 읽기, 유튜브로 경제 심리 강의 듣기, 혹은 돈에 대한 명언을 메모하는 것만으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퇴직 후 불안했던 육십 세 남성 박 씨는 매일 아침 경제 유튜브 한 편을 보는 습관을 만들었습니다. 삼 개월 뒤 그는 자신의 소비 습관을 스스로 분석할 수 있게 되었고 내 돈을 지키는 기준이 생겼습니다. 지식이 쌓이자 돈에 대한 두려움이 줄었고 이 작은 루틴이 그의 자신감을 키웠습니다. 삼 단계. 나누는 연습, 순환의 힘을 믿기. 부자들은 돈을 그냥 소비하지 않고 가치 있는 곳으로 흘려보냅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흐르는 돈이 결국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나눔은 단지 착한 일이 아닙니다. 내 돈이 좋은 방향으로 순환하게 만드는 시스템입니다. 한 오십 대 여성은 월 삼만 원씩 꾸준히 지역 아동센터에 후원했습니다. 일 년 뒤 그곳에서 무료 재정 상담 봉사자를 찾는다는 연락을 받았고 그 일을 계기로 자신도 재무교육 강사가 되었죠. 돈을 나눈 것이 결국 새로운 기회를 불러온 것입니다. 이 세 단계는 단순한 재테크가 아닙니다. 돈을 통해 나 자신을 단단하게 세우는 훈련입니다. 돈의 흐름을 보고 배움을 멈추지 않으며 흐름을 나누는 사람, 이 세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돈이 따르는 사람이 됩니다. 돈은 숫자가 아니라 태도의 결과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내 태도는 어디에 가까운가? 나는 몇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가? 한번 돌아보셨나요? 댓글에 이렇게 남겨보세요. 나는 오늘부터 배우는 습관을 꾸준히 만들겠습니다. 이 한 문장이 당신의 마음을 바꾸고 마음이 바뀌면 돈의 방향도 달라집니다. 끝으로 꼭 기억하세요. 돈은 도망가는 게 아니라 당신이 준비된 순간 다가오는 손님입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믿음을 잃지 마세요. 오늘도 당신의 인생에 작은 리셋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오늘의 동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